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커피랑 빵 사들고 <laughs> 왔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고 싶어하는 저희 오빠가 일하는 곳이에요. 인테리어 일을 하느라 너무 바빠서 제 채널에 출연을 스튜디오에 와서 이렇게 할 수 없어서 오늘 제가 직접 커피랑 빵이랑 사들고 제가 할 수 있는 일 있으면 돕고 없으면 옆에서 구경만 하면서 오빠를 좀 보고 가려고 합니다. 저희 오빠와 한번 상봉해 보도록 할게요. 오빠, 커피 사왔어. 커피 한 번 마시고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빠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바빠서 이렇게 현장에 와야 만날 수 있어요.
<laughs>
주중에는 저희 오빠가 일하는 게 바빠가지고 쉬는 날이 거의 없죠. 주말에도 일을 많이 해가지고 직접 현장으로 제가 찾아왔어요. 무슨 일 하는 거예요, 오늘은?
오늘 타일, 벽 타일하고 바닥 타일 작업. 거의 마무리 단계라 가지고.
타일. 이게 타일 오빠가 다 한 거예요?
아니, 우리 팀원들하고 같이 하는 거예요.
팀원들이랑 같이. 멋있다. 이런 거 오빠가 일하는구나. 나 처음 왔는데 오빠 일하는데 저희 오빠 딸이 한번 오빠 일하는데 따라와 보고 우리 아빠 엄청 정말 큰일 한다고 고생한다고 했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나도 한번 와봐야 되겠다. 우리 오빠는 북한에서 되게 온실 안에 하초처럼 <laughs> 자란 오빠인데 이런 일을 한다는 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일단 커피 드세요. 감독님도 커피 한 잔 하시면서 빵도 드세요. 여기 빵 있어요.
아, 예.
예. 이걸로 타일 절단하는 거야, 오빠? 이거 치워줄까? 여기 벽에도 타일하는구나. 신기해. 뭔가 일할 것처럼 모자까지 쓰고 왔는데. 내가 할 일 있어, 오빠?
<laughs> 뭐 할 거 뭐 있어?
할 거 없어. 타일 깨지 않으면 다행 아니야?
<laughs>
<laughs> 마스크 벗고 마시세요, 커피를.
이게 지금 몇 평이에요?
여기가 72평인가? 80평 정도 되는 것 같아.
72평, 80평이면 오빠가 이거 타일만 하는 거야? 아니면 뭐, 아, 타일만.
오늘 타일만 하는 거지.
그럼 며칠 걸리는 거야, 이거 그러면?
이거 오늘은 지금 3일째.
3일째? 그러니까 72평 타일만 하면 며칠 걸려? 총?
뭐 사람이 몇 명이 분야하는 거지 뭐.
3명에서 지금처럼 하면 한 5일?
아마 내일이면 끝날 거야 거의.
3, 4일 정도? 3, 4일 정도면 끝난다고 합니다. 오빠 이 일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
이제 한 15년? 20년? 15년?
15년 거짓말 치지 마. 우리 한국에 온 지 15년, <laughs> 15년 정도 되는데.
10년? 10년 좀 넘었지.
그치. 10년은 넘었지.
10년. 거의 15년 가까이 될 거야, 거의.
한 12년?
그 정도 될 거야.
12년 정도 됐습니다. 이제 10년 넘으면 뭐 달인 정도 되나?
뭐 잘하는 사람이야 뭐 많지.
전문가지?
뭐 달인이라고 어떻게 얘기를 하냐, 내가.
달인은 아니야. <laughs> 눈 감고 이렇게 하는 거 안 돼? 눈 감고 막 이렇게. 근데 오빠는 이거 일 인테리어 하는 게 왜 좋아? 옛날에는 뭐 강의도 조금씩 다니고 했었잖아요.
<laughs> 먹고 살라고 하는 거지 뭐.
먹고 살려고 하는데 그래도 그런 일도 있는데 왜 꼭 이렇게 힘들게 먼지 막 나고 여기 앉을 데도 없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현장에 밥이랑 어떻게 먹는지 막 궁금하고
뭐 식당 있으면 식당 나가 먹고 없으면 여기 앉아서 먹는 거지 뭐.
먼지 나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는 거지. 다 그렇게 하지 뭐.
되게 의외인 게 저희 오빠는 북한에서도 저는 어려서 고향 떠나가지고 기숙사 생활하면서 진짜 밥도 잘 못 먹고 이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저희 오빠는 진짜 온실 안에 화초같이 살았는데 우리 오빠가 이런 일 하는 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처음엔 막 안쓰러워서 그만두라고 그 힘든 일 왜 하냐고 자꾸 하지 말라고 했는데 오빠는 이 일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가 좋아요?
아니, 처음에는 재밌었지, 배울 때는. 더러웠던 것들이 깨끗해지니까. 근데 뭐 지금은 별로 뭐 재미는 모르겠어.
재미 모르겠어. 이제 힘들어서.
<laughs>
<laughs> 처음엔 돈도 좀 많이 벌었잖아요.
요즘은 경기가 어려워가지고 다 힘들어.
아, 인테리어가 많이 없구나.
이쪽이 다 힘들어.
작년까지만 해도 거의 뭐 주말에도 쉬지 않고 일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인테리어 일이 많이 없다고 하네요. 오빠가 북한에서 온 거 사람들이 모르고 이렇게 일을 시키는 거잖아요. 그쵸?
아니 뭐 아는 사람들도 있고 뭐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아는 사람들은 뭐라고 해요, 그럼?
뭐 <laughs> 특별히 뭐라 <laughs> 아니야, 그런 건 없어.
의심의 눈으로 보지 않아? 잘하나 못하나? 그러면 힘든 거는 이 일하면서.
그런 건 없고 힘든 거야 마찬가지지 뭐. 무릎에도 안 좋고 뭐 타일뿐 아니고 뭐 모든 공정이 다 힘들지. 먼지 먹고.
아침에 몇 시에 출근해요?
보통 6시? 7시 할 때도 있고 뭐 거리에 따라서 다르지.
6시에 출근. 그럼 몇 시에 퇴근하는 거예요?
4시 반, 뭐 6시.
가정집 같은 데는 5시까지밖에 못 하죠.
그렇지. 아파트는 오래 못 하지. 4시 반, 5시면 퇴근해야 돼.
법적으로 규제돼 있어서.
밀어 들어오니까 늦게까지 소리 못 내잖아.
아, 그렇구나. 그럼 오늘 내가 도와줄 일은 없나요?
없어.
네, 청소 이런 것도 없어요?
먼지 나는 아니야. 아직 청소할 단계가 아니야. 폐기물도 뽑아야 되고.
아, 진짜 나 오늘 장갑도 챙겨왔는데 이렇게 장갑 사가지고 이거 <laughs> 혹시나 1,000원짜리 사가지고 할 일 있으면 하려고 이렇게 장갑까지 챙겨서 왔는데 할 일이 없다고 하네요. 빵 드세요. 우리 감독님은 빵 드시러 오셨습니다.
<laughs> 이런 현장에 또 처음 오셨죠?
<laughs> 먹방을 좋아하세요, 우리 감독님은.
<laughs>
그러면 오빠 이게 지금 보면 색깔이 이렇게 다 칠해져 있잖아.
어.
벽 공사를 하고 맨 마지막에 타일 하는 거지.
그거는 뭐 현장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 페인트를 먼저 할 수도 있고, 뭐 타일을 먼저 할 수도 있고.
타일을 먼저 하고 페인트를 하면 타일에 막 뭐 묻으니까.
아니야, 다 보양하고 하지. 비닐 깔고.
아, 비닐 깔고.
그건 상관없어.
오빠 북한에서는 이런 일 해본 적 없잖아.
없지, 거기서는.
없지. 처음에 어땠어, 이 일 배울 때?
재밌었지, 처음에는.
아, 재미있었다고?
재밌었어.
힘들지 않았고?
어.
북한에서는 무슨 일 했는지 좀 얘기 좀 해줘요.
대학 졸업하고 흑색강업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일하다가 직업전문학교, 뭐 거기 교사로 있다가 그러다 여기 온 거지.
그래서 왜 탈북했어요?
됐어.
<laughs> 얘기를 해요.
그럼 나중에 사람 없는 데서 얘기해.
<laughs> 나중에 안 돼요.
됐어.
<laughs> 창피해서.
오늘 너와 여기서 이거 찍는 거나 저 타일이나 좀 나르다가 가 그냥.
아, 지금 귀찮아서 가라고 합니다.
나라 아 지금 바빠 그리고 또.
내가 얘기했죠.
<laughs> 어.
아, 우리 오빠는 분명 까칠해서 나 뭐 귀찮아할 거라고 <laughs> 빨리 가라고 할 거라고. <laughs> 예상 그대로입니다. 귀찮아합니다. 동생을. 어렸을 때부터 동생 되게 귀찮아해서 놀러 갈 때도 나 쏙 빼놓고 혼자 벌레 잡으러 간다고 해놓고 가가지고 혼자 울었던 기억이 나는데 자고 깨나니까 오빠가 없는 거야. 나한테 분명 벌레 잡으러 간다 근데 옆집 오빠가 아니야, 너네 오빠 유희장 갔어 이러는 거야. 놀러. 전 늘 오빠 스토커처럼 오빠 따라다니고 오빠는 맨날 저를 피해서 <laughs> 도망가는. 오누이가 이렇게 시크합니다, 여러분. 별로 오빠가 저를 예뻐하지 않아요. 장가 가니까 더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되게 시크해요.
여기서 이제 너 혼자 찍어. 난 일해야 돼 이제.
아, 나 혼자 찍으라고 지금.
저기서 뭐 청소를 하든 뭐라도 알아서 해.
<laughs> 오늘 1일 노동 현장 체험, 직업 체험을 왔습니다.
물어봐야겠다.
아니, 이런 파지도 한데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난 진짜 일할 각오로 왔는데. 아, 이런 거 타일. 이거 봐봐요, 감독님. 응? 이렇게 이 끈을 뜯어가지고 하나하나 해체해야 되네. 저는 이런 쓰레기나 주워서 마대자루 하나 가져다가 담으라고.
엄청 무겁네. 오빠 이런 거 허리 엄청 아프겠다. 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 오빠랑 같이 일하고 계신 분이시죠?
네네네. 저 같이 일하는 저희 김정훈이라는 사람이고요.
아, 네. 주로 어떤 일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타일 바닥 작업인데 일단은 이제 수평으로 가는 게 가장 포인트고요.
네.
기준점이 하나 생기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저희가 쓰는 이제 갈갈이가 종류가 많아요. 먼저 요거는 이제 평탄 크립이라고 그래가지고 요 평탄 크립을 이제 요 내구탱이에 꽂아요.
네. 네. 아, 수평을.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예, 이 평탄 크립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평탄을 이제 찝어주는 거. 이쪽하고 이쪽하고 똑같이 이제 예, 같이 물리는 거예요.
아, 높이가 똑같이. 아, 같아지게끔.
예, 같이 물리는 게 그렇게 해서 평탄 작업을 해가지고 이제 바닥을 고르게 나가는 거죠. 작업하는 거예요.
이 일 하면 돈 많이 버나요?
아, 이거는 자기가 열심히 하기에 따라서 많이 벌 수도 있고 뭐 적게 벌 수도 있고 그런데 이거는 일단 뭐 돈보다는 자기 성취감이겠죠.
네. 그래요? 네. 아, 이게 작품을 만들어낸다는 성취감, 작품에 대한 성취감이라고 하십니다.
아, 예, 그렇죠. 뭐 그러니까
저희 오빠랑 일하는데 소통의 문제는 괜찮나요?
잘 돼요. 제가 <laughs> 성격이 좋아서 잘 돼요.
네.
잘 돼.
아, 성격이 좋으셔서 본인이?
예, 성격이 좋아요. 예. 예.
근데 저희 오빠 북한에서 왔다는 거 알고 같이 일하신 거예요?
예, 예.
아, 몇 년 되셨어요, 일한 지?
제가 알고 지낸 지 거의 한 7년 돼가죠. 예.
오래되셨네요. 저희 오빠의 좀 특이한 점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 한국 사람이랑 뭐가 좀 다르구나 이런 거는 없나요?
그건 없어요.
아, 없어요?
사람은 한국 사람이고 외국 사람이고 떠나서 이게 서로 맞으면은 그런 소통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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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소통이 안 되는 사람들은 얼굴만 봐도 알죠.
네. 아, 그래요?
예.
저희 오빠는 소통이 잘 되는 편인 거죠, 그러면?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7년이면 쭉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예.
이건 북한에서 미장칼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미장칼이라고 안 하나요?
아, 이거는 갈갈이라고, 일반적으로 갈갈이라고 하죠.
갈갈이.
미장칼은 이거 말고, 저쪽에 하나 있는데, 요게 미장칼이죠, 이게.
아, 그래요?
예, 요게 미장칼이죠. 미장칼이 요거는 이제 면을 이쁘게 잡잖아요. 요거는 약간 거친 면이 있고, 그 차이가 좀 다른 거예요.
이 도구들 계속 갖고 다니시는 거죠?
가지고 다녀야죠. 작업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희 오빠 차에도 보면 늘 이런 작업 도구들인데 각자 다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예, 각자 다 갖고 있죠.
몇 년 하신 거예요, 이 일을?
저는 9년.
아, 9년 했어요?
예.
우리 오빠랑 하면 누가 선배예요? <laughs> 오빠가 더 선배예요?
선배죠?
<laughs> 그러시군요.
<laughs> 그렇게 되겠죠?
알겠습니다. 네. 저희 오빠랑 앞으로 일 열심히 잘 부탁드릴게요.
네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오늘은 저희 오빠의 현장에 와서 저는 이렇게 만단의 준비를 하고 왔는데 지금 기술적인 부분을 하고 있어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아쉽게 오빠의 몇 가지 조수하고 정리만 하다가 가게 됩니다. 한국에 와서 저희 오빠가 하고 있는 이 인테리어 일을 저도 처음 같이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조금 마음 아프기도 하고 또 오빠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모습에 대한민국에서 잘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